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뭘 먹을까 하다 나서스의 장갑이 보였다. 멍멍이를 키워볼까 했다. 시작은 장갑 나서스였다. 행운은 못 참지였다. 시비르가 나와줘서 바로 무대를 줬다. 결국 행운은 8렙을 빠르게 찍어서 6행운도 빨리 맞추면서 높은 코스트의 딜러를 가져와야 하는데 무대가 있으면 무대 복원 총검 세트나 무대 라위 수은 사미라를 보고 있었다. 곡궁을 먹었다. 곡궁을 먹었으니 사미라 쪽으로 기울지 않을 수 없었다. 거결을 줘도 되긴 하는데 다음 초밥을 보기로 했다. 초반 멍멍이는 굉장히 사기이기 때문에 이성이 되면 편안하게 갈 수 있었다.
이 고양이 진짜 발톱이 뭔지.
니달리 이성을 만들었다. 모르가나가 나와 이 흡수자를 맞췄다. 현재 더 이상 행운 챔피언들이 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기고 싶었다. 시비르가 안 나왔으면 좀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다행이었다. 상대도 행운 탐켄치여서 좀 견제되지 않을 수 없었다. 벨트, 망토, 지팡이가 나왔다. 이러면 바로 태블망과 이온을 만들지 않을 수 없었다. 이온은 요네에게 총검과 블루나 수은을 같이 주면 마방을 엄청 깎으니까 시즌4 때 느낌이 날까 생각했다. 혹시나 8렙의 요네가 술술 나오면 주기 위해 나서스에게 줬다. 초반에 나서스가 개사기인 이유였다. 상대 9인수 11의 이성인데 아무것도 못했다. 행운들이 나왔다. 6렙을 찍었으니 3행운을 맞췄다. 수은 거결 카타는 대단했다. 총검까지 나오면 무서울 것 같았다. 행운이기 때문에 지는 거 나쁘지 않았다. 조끼를 먹었다. 지는 건 괜찮은데 너무 아프게 지기는 싫었다. 같은 행운을 다시 만났다. 지금 보니 모르가나는 스킬 자체가 상대 공격력을 40% 감소시켰다. 현혹술사의 의지는 대단했다. 시비르가 잘려서 지는가 싶었지만 어렵지 않게 이겼다. 니코는 매우 좋았다. 또 니코이길 바랐다. 행운일 때 뒤집기는 조금 애매했다. 조끼만 굉장히 많았다. 훈련봇도 하나 장만하고 덤불조끼 하나 줘야 했다. 이제는 템을 주기로 해서 거결을 만들었다. 이 구인수 제드라니 대단했다.
그런데 나서스 하나로 적의 카운터 쳐지다니 상대는 자괴감이 들지 않을 수 없었다. 8렙을 빠르게 찍었다. 모르가나 이성을 만들었다. 사미라가 나왔다. 파이크 이성을 만들었다. 학살자를 맞췄다. 다리우스가 너무 안 나왔다. 그런데 판다가 아무것도 안 했다. 인터넷이 끊겼다. 돌아오니 상대는 요술 시바나였다. 바코드는 대단했다. 곡궁을 먹었다. 다시 다리우스를 찾아다녔다. 세주아니 이성을 만들었다. 카타 이성을 만들었다. 다리우스가 너무 안 나와줬다. 사미라에게 무대와 거결을 줬다. 다리우스가 안 나와서 육행운을 못 맞추는 것에 매우 안달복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사미라의 세주 이성에 벌써 보상 두세 번은 받았을 텐데 부들부들하지 않을 수 없었다.
출동 준비 완료.
요네가 나왔다. 사미라가 하나 더 나왔다. 크립 이후 reroll을 돌려보고 안 나오면 바로 니코를 쓰기로 했다. 카타리나가 멈출 생각을 안 했다. 또 인터넷이 끊겼다. 그렇게 카타리나는 1분을 더 돌았다. 돌아오니 다리우스가 나왔다. 육행운을 맞췄다. 다리 이성을 만들었다. 티모를 넣었다. 사막살자를 맞추고 사미라 이성을 만들었다. 라위를 만들었다. 이성도 지켜주고 무대 라위라 이제는 CC기가 대단하지 않는 이상 대부분 이길 것 같았다. 사미라가 술술 나왔다. 수호천사를 줬다. 사미라가 끌려갔다. 시공간 이후로 블츠가 없어 안일해졌지만 4.5엔 손만 나와서 항상 주의해야 했다. 그런데 상대는 막 구렙 찍고 reroll을 돌렸는지 좀 이상했다. 상대 암살자가 강했다면 드롯 누굴 띄울 만한 애도 없어 무난하게 구원을 먹었다. 니코가 나왔다. 애니에게 줬다. 이자를 챙기기로 했다. 사미라에게 라위가 있으니 요네는 딱히 필요가 없었다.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이건 내가 원하던 모습이야였다. 벨트가 나왔다. 바로 워모그를 만들었다. 이쪽이 현재 2등인데 황금 결투가였다. 사미라의 무빙은 굉장히 대단했다. 협곡에서 사미라 딱 한 판 해봤는데 그때의 나를 보는 것 같았다. 수호자에선 거학이 나왔다. 리코가 나왔다. 이게 레알 행운이지. 이건 진짜 레전드네 였다. 바로 그랩을 찍었다. 사미라 하나만 딱 찾고 싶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오코 삼성 여러 개를 노릴 수도 있겠지만 한 턴이라도 더 보고 싶은 마음뿐이었다. 상대는 아까 그 요술 용갈이었다. 삼성이 되어 있었는데 얼마나 찰질까 오히려 좋아였다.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1등이 3등을 처리해 이제 1대1이었다. 뒤집개가 나왔다. 포은애를 만들었다. 아지르를 넣었다. 아까 한번 졌었는데 어떨지 기대가 됐다. 던파로 따지면 레인저같이 한방이 센 게 아니라 나눠서 겁먹 뿌리며 딜을 넣는 사미라의 스킬이 아주 맘에 들었다. 쉔을 사서 아지르와 바꿨다. 아무래도 상대가 결투가기에 조율자를 넣었다. 상대도 조율자라서 사미라가 스킬을 쓰는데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이었다. 오늘은 뇌절을 하지 않기로 했다. 평타 자체가 엄청 강했다. 망토를 먹었다. 아지르 이성을 만들었다. 성배를 만들었다. 상대는 칼리스타까지 삼성이 되었다. 상대도 삼성이 5개나 됐다. 오코 삼성 대 삼성 5개였다. 근데 스킬도 쓰기 전에 평타로 다 잡아버리는 것 같았다. 이제 마지막이니 행운 선발자를 팔았다. 3 조율자를 맞췄다. 아지르를 넣었다. 칼리스타에게 튕겨나가는 총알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명사수라 사미라 원밖에 있는 애들도 죽일 수 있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다. 인생사 세용지마 오늘은 상대가 안 나가줘서 너무나도 고마웠다. 끝.